쿠키들은 너무 연약해. 재미없게.
보죠. 자, 이십삼 일 업데이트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가오는 사월 이십삼 일 금요일에 진행되는 업데이트 내용을 사전에 안내해 드립니다. 업데이트를 위한 점검 일정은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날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 참고를 해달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신규 업데이트 내용 봅시다. 자, 먼저 쿠키성 스킨 시스템 추가. 쿠키성 스킨 영광의 바닐라 캐슬 일 종이 추가됩니다. 쿠키성 스킨은 쿠키성 레벨 십삼 달성 후에 코인으로 구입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쿠키성을 터치하여 노출되는 화면에서 레벨업 버튼 우측에 쿠키성 스킨 아이콘을 터치해서 구매 및 구매한 스킨 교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십삼 성을 일단 가야 되네요. 자, 그리고 딸기 크레페맛 쿠키 신규 쿠키가 출시되죠. 크레페 크래쉬라는 범위 피해 스킬을 구사하며 소환수를 제외한 최대 체력이 가장 낮은, 진짜 이거 데브 시스터즈 이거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여러분들. 최대 체력이 가장 낮은, 야 이거 진짜 좋아해. 아군 둘을 골라서 잠시 동안 받는 피해를 감소시킨다. 일단 이거는 아군 둘을 골라서 피해 감소시켜주는 방어형 쿠키네요. 야, 이건 되게 색다르다. 자, 방어형 쿠키네요 여러분들. 자, 나 이벤트 쪽 보면은 천마왕국의 시작 십억 감사제 이벤트가 추가됩니다. 월드탐험 스테이지 일 다시 이 클리어 후 별사탕 사용하기 퀘스트를 완료하면 이벤트를 참가할 수 있다고 하네요. 십억은 뭐야 이거? 다운로드가 십억 됐다고? 진짜? 일단은 천마왕국의 시작 십억 감사제 이벤트에서는 일자별 경품 응모 및 추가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경품 응모 시 당첨자 추천을 위해 필요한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응모가 완료된다. 뭐 경품도 주나 보네? 당첨자 발표는 매주 별도 공지 통해서 안내드린다. 자, 그리고 진리의 빛을 획득할 수 있는 고기젤리 미션, 매일 미션이 추가된다고 하고요. 쿠키들의 도전 이벤트 추가. 자, 그리고 추가 변경 및 개선사항, 블랙 레이진맛 쿠키의 스킬을 더욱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기 위해 설명 중 피해량 문구가 일 회 피해량으로 변경됩니다. 일 차 생산시설의 생산품 보유량 표시가 네 자릿수까지 표시대로 확장됩니다. 아, 뭐 필요 있긴 한데 다른 편의성을 좀 더 업데이트하면 좋을 텐데. 자, 버그 수정. 간헐적으로 뱀파이어맛 쿠키가 스킬을 발동할 때 포도박쥐로 변신한 상태가 해제되지 않고 멈춰있게 되는 현상 수정. 그다음 우유맛 쿠키가 스킬을 사용 후 그다음에 딸기 크레페맛 쿠키에게 평타 피해를 받지 않던, 아 보스 보스한테 평타 피해를 받지 않던 현상이 수정. 구미호맛 쿠키가 변신한 후 보스한테 평타 피해를 받지 않던 현상 수정. 그다음 정글전사 쿠키의 변신 종료 후 피격 판정 범위가 원래대로 줄어들지 않고 유지되던 현상 수정.
변신 또는 침투형 스킬의 연출이 진행되고 있는 쿠키가 스킬 끊김 효과에 영향을 받던 현상이 수정. 아, 스킬 연출 때문에 뱀파가 스킬이 막 렉 때문에 끊기고 이런 거 수정된다는 건가? 아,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특정 상황에서 스파클링 주스바 건물이 노출되지 않는 현상 수정되고, 생산품을 대기열에 길게 눌러 등록할 때 간헐적으로 선택되지 않는 다른 물건이 등록되던 현상, 소원나무 알림 말풍선이 특정 조건에서 작동되지 않던 현상 수정, 그 다음에 뭐 보스 스킬 뭐 설명이 수정됐다고 합니다. 야, 이게 끝이야? 뭐 다른 컨텐츠가 나오는 건 없고 신규 쿠키랑 뭐 스킨 시스템 나오고 컨텐츠는 따로 없네요. 조금 아쉽네. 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업데이트 패치 내용 봤는데 생각보다는 약간 좀 아쉽네요.